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칠일 포건뉴스 전수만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현상입니다.
요즘 날씨가 낮에는 덥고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합니다. 일교차가 이렇게 심할 땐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데요. 봄철 건강 모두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포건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은 회사의 수주 소식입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리모델링 공사로 관심을 모았던 서울 송파구 가락동의 쌍용 일 차 아파트를 회사가 참여한 컨소시엄이 수주했습니다. 가락 쌍용 일 차 아파트는 세 개 층 수직 중측 리모델링 기술을 통해 기존 이천육십사 가구에서 이천삼백칠십삼 가구로 거듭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서울 강남구 대치동에 아파트와 근린생활시설을 건설하는 남서울 종합시장 시장 정비 사업을 수주했습니다. 강남 지역에 생기는 또 하나의 더샵, 아주 기대됩니다. 성공적인 수주 소식을 안겨주신 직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 준공 소식입니다. 우선 경북 구미시 국가 오산업단지인 구미 하이테크밸리의 백십사만 평 규모 부지 조성 공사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그리고 베트남 붕따우성 룽소년에 연간 백육십만 톤의 석유화학 제품 원료를 생산하는 베트남 최대 석유화학단지를 건설하기 위한 부지 조성 공사도 성공적으로 준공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포스코건설은 안전과 품질 관리를 위해 무인으로 작동하는 자율보행 로봇을 터널 공사 현장에 도입했습니다. 자율보행 로봇은 바퀴 대신 동물과 같이 다리 네 개를 달아 장애물이나 복잡한 지형에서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 로봇에는 레이저로 지형을 측정하는 라이다 측정기와 고성능 카메라가 탑재돼 터널 내부의 시공 오류와 균열을 관리하고 발파 작업 시에는 인력 투입 전 위험 요소를 사전 확인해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더 안전하고 더 편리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 회사의 다양한 스마트 컨스트럭션 기술들이 빠르게 현장에 도입되기를 응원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포스코건설이 설계부터 시공관리에 적용 중인 스마트 컨스트럭션 기술을 클라우드 기반으로 통합한 디지털 시공관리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 디지털 시공관리 플랫폼은 설계 검토 시스템인 포스웹, 사업지 분석 시스템인 포스사이트, 시공관리 시스템인 포스브이컨이 상호 호환될 수 있도록 통합됩니다. 플랫폼이 최종 구축되면 설계에서 최종 시공에 이르기까지 업무 효율이 극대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플랫폼의 빠른 구축 완료와 전 현장으로의 도입을 응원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포스코건설은 이 차 협력사에 지불해야 할 각종 대금 체불 예방을 위해 협력사에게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포스코건설은 체불관리 시스템인 노무비닷컴을 통해 하도급 대금 직불에 참여하는 협력사들은 종합 수행도 평가 시 가점 이 점을 부여하고 계약 보증금 경감, 입찰 우선 참여 및 복수 공정 허용 등의 인센티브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와 더불어 노무비닷컴의 이체 수수료를 지원하기 위해 대중소기업 상생협력기금에 삼억 원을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포스코건설은 비즈니스 파트너와 함께 지속적으로 강건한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는 모범 기업으로 평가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건설회사 엔지니어라면 해당 분야의 전문가의 길로 접어드는 기술사 자격 취득을 목표로 삼곤 합니다. 하지만 업무를 하면서 공부를 병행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요. 오늘 이슈톡 시간에는 최근 토목구조기술사 자격증을 취득하신 송주영 차장님을 모시고 기술사 자격증 취득 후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차장님, 토목구조기술사 자격증 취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전 아직 신입사원이긴 하지만 토목 분야 기술사에 대해 이것저것 알아보기도 했었고 관심도 많은데요. 실제로 취득하시기까지 어느 정도 기간 공부하셨는지 알 수 있을까요?
음, 먼저 기술사를 취득하신 분들의 경우를 보면 보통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기간이 걸렸, 걸리셨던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걸려서 삼 년 반 정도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차장님 말씀을 듣고 나니 정말 쉽지 않은 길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기술사 자격증 취득을 결심하게 되신 배경을 알 수 있을까요? 사실 신입사원 연수 당시에 기술사 수당에 관심을 보이는 동기들도 상당히 많았는데요.
네, 물론 기술사 수당도 하나의 이유가 될 수 있는데요. 제 업무가 인프라 구조 설계라 보니까 설계 설-, 성과나 기술 검토 내용으로 발주처나 감리단과의 기술 협의를 진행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스스로의, 저 스스로의 전문성을 증명하고 싶었던 게 가장 큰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기술사였다면 간단하게 마무리될 수 있었던 일을 부득이 여러 가지 절차를 거쳐서 우회해야만 마무리되는 경우를 여러 번 경험했었고, 제 직급도 올라가면서 그에 걸맞는 전문성을 갖추어야 할 필요를 느껴서 기술사를 취득해야겠다고 결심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어, 예비 토목 구조 기술사 분들을 위한 꿀팁 몇 가지 전수 가능할까요?
단기간에 취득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장수생에 속하는 제가 뭐 꿀팁이라고 말씀드릴 만한 게 있을지는 모르겠는데요. 계산 문제가 상대적으로 많은 토목 구조기술사를 준비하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계산 문제에만 주로 치중을 했었고, 기준서 암기를 통한 서술 문제는 좀 등한시했던 시행착오를 했었습니다. 일단 기술사 시험도 시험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암기와 서술 연습은 기본이라고 생각하고요. 스스로 준비가 되었다고 생각할지라도 약한 부분의 문제가 많이 나올 수도 있고요. 준비를 못했지만 자신 있는 분야의 문제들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합격의 순간까지 감을 잃지 않고 꾸준히 기준서들을 가까이 한다면 모두 준비하시는 분들 모두 합격의 기쁨을 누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답변 정말 감사드립니다, 차장님. 아마 이번 포건뉴스는 조회수가 정말 높을 것 같네요. 어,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자격증 취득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월이 되면 좀 더 기온이 올라 더워질 텐데요. 덥고 좀 불편하더라도 모두의 건강을 위해 마스크 착용 잘 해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포건 뉴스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